옷차림이 인생의 흐름을 바꾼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지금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이 건강, 관계, 재물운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옷차림 하나가 삶의 기세를 바꾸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갑니다. 나이 들어 보여서 싫다는 분, 귀찮아서 어차피 볼 사람 없다는 이유로 하루하루 같은 옷, 편한 옷, 늘어진 옷을 고집하고 계시진 않나요? 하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빨리 우리를 평가합니다. 단 영 점 일 초. 사람은 누구나 첫눈에 당신의 전부를 결정짓습니다. 그 평가 기준은 무엇일까요? 성격, 배경? 아닙니다. 바로 겉모습, 옷차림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노년이 더 빛날 수 있도록 지혜와 통찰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삶의 품격을 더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오십팔 세 정일호 씨입니다. 지금은 동네 마트에도 등산복, 동창 모임에도 운동화, 사진 찍는 날에도 모자는 그대로입니다. 편한 게 최고지라며 입던 대로 입고 다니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하지만 원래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젊은 시절엔 멋에 대한 욕심도 있었고 외출할 땐 셔츠를 다려 입고 머리에 헤어크림도 발랐습니다. 그때는 사람들이 정일호 씨 참 깔끔하시네요. 이 한마디에 하루가 기분 좋게 시작되었죠. 그러다 결혼하고 아이 낳고 직장 생활 삼십 년을 버티고 나니 어느새 거울 앞에 설 이유도 신경 쓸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운명처럼 찾아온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만난 대학 동기, 그 친구는 머리는 단정했고 옷은 과하지 않았지만 깔끔했고 그 눈빛과 태도엔 품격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일호 씨는 말없이 거울 앞에 섰습니다. 무너진 어깨, 늘어진 바지, 색이 바랜 셔츠, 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낯설게 다가왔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멋이 무슨 소용이야. 나가봤자 누가 쳐다보기나 하나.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옷차림이 삶의 기세를 바꾸는 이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외모 이야기가 아닙니다. 옷차림 하나가 나의 운과 건강, 감정 상태까지 바꾸는 이유, 그리고 어떤 복장이 재물운을 막고 어떤 습관이 내 삶의 흐름을 다시 깨우는지, 더 나아가 중년 이후 멋을 놓치지 않는 실천 전략 세 가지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신을 아끼는 데 나이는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외모로 말하는 법을 다시 배워야 할 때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신의 옷장에서 그리고 당신의 얼굴빛에서 새로운 변화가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정일호 씨는 어느 날 이후 거울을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예전엔 바쁘다는 핑계로 거울 앞을 스쳐 지나갔지만 그날 이후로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어깨가 처져 있었고 셔츠는 퇴색되어 있었으며 무엇보다도 발에 신은 운동화는 언제부터 그렇게 낡아 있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옷차림 다섯 가지. 일. 오래되고 낡은 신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걸어가는 동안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물건이 무엇일까요? 바로 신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반드시 피해야 할 옷차림은 오래되고 낡은 신발입니다. 특히 밑창이 마모되어 평형감도 없는 운동화나 굽이 찌그러진 구두는 절대 신으셔선 안 됩니다. 왜일까요? 첫째, 운을 막기 때문입니다. 신발은 발을 보호하는 수단이지만 동시에 나의 에너지를 바닥으로 흘려보내는 통로입니다. 예로부터 풍수에서는 발이 머무는 곳에 운이 머문다고 했습니다. 신발이 낡아 있으면 그 안에 머문 에너지도 흐릿하고 무겁습니다. 운이 좋은 장소로 데려가줄 신발이 그 자체로 음의 기운을 품고 있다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문 앞에서 튕겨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밑창이 마모된 운동화는 충격 흡수가 되지 않아 무릎, 허리, 발바닥 관절에 그대로 부담이 갑니다. 중년 이후의 관절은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담은 염증과 통증, 만성 질환으로 연결됩니다. 겉모습보다 건강이 우선이라는 말 맞습니다. 하지만 낡은 신발은 겉모습도 망치고 건강도 해칩니다. 셋째, 신발은 그 사람의 생활 태도를 보여줍니다. 무심코 신는 낡은 신발, 그 안에는 나태, 무관심, 포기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디테일에서 그 사람의 평소 성격과 사고방식을 읽어냅니다. 정일호 씨는 말합니다. 신발을 새로 사니 걷는 게 달라지더군요. 걸음걸이가 달라지니 기분도 바뀌고 하루의 무게가 가벼워졌습니다. 무엇보다 낡은 신발을 신는 사람에게 기회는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은 생각보다 예리해서 작은 구멍 하나, 삐뚤어진 굽 하나에서도 그 사람의 삶을 판단하게 됩니다. 정갈하고 깨끗한 신발은 스스로를 아끼고 자신의 하루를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그게 바로 품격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신발을 신고 계신가요? 혹시 너무 편하다는 이유로 삼 년, 오 년째 같은 운동화를 신고 계신가요? 그 신발이 당신의 운을 막고 있는 건 아닌지 오늘 한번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신발을 바꾸는 일, 작은 소비가 아닙니다. 내 삶의 흐름을 다시 걷는 선택입니다. 이. 색이 바래고 늘어진 옷. 여러분의 옷장엔 한때 좋아했던 옷, 지금은 편해서 입는 옷이 몇 벌쯤 걸려 있나요? 아마 한두 벌이 아니라 거의 절반이 그렇다고 하실 겁니다. 특히 색이 바래고 목 부분이 늘어난 티셔츠, 세탁을 거듭해 흐릿해진 셔츠, 형태가 무너진 니트나 바지, 그 옷들은 단지 오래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수명을 다한 옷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편하니까 괜찮아, 어차피 나만 신경 안 쓰면 되잖아 라며 이런 옷을 계속 입습니다. 하지만 그런 옷이 당신의 기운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색이 바래고 늘어난 옷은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의 기분과 태도를 바꿔놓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그 옷은 나를 대충 대해도 된다는 암시입니다. 사람은 입는 옷에 따라 행동이 달라집니다. 바랜 옷, 늘어진 옷을 입으면 스스로도 모르게 자세가 흐트러지고 표정이 굳어집니다. 단정한 옷을 입으면 어깨가 펴지고 조금 더 말조심을 하게 되며 자연스레 품위 있는 태도가 따라오죠. 그러나 늘어진 옷을 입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오늘도 그냥 지나가자. 그 말은 결국 하루를 대충 보내도 된다는 자기 허락이 됩니다. 둘째, 기운과 운을 꺼뜨리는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사람이 걸치는 것 역시 에너지의 통로라고 말합니다. 특히 몸에 오래 닿는 옷은 사람의 기를 흡수하고 순환에 영향을 줍니다. 색이 바래고 형태가 무너진 옷은 에너지 흐름이 느려지고 몸 전체에 무기력한 기운을 끼치게 됩니다. 생기가 있는 사람은 늘 깔끔하고 색이 또렷한 옷을 입습니다. 입는 사람의 기운이 밝고 활기차기 때문입니다. 셋째, 당신의 인상을 조용히 망가뜨립니다. 우리는 나이 들어갈수록 첫인상의 힘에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젊을 때는 젊음 자체가 이미지가 되지만 중년 이후에는 정갈함, 품격, 단정함이 인상 전체를 좌우합니다. 그러나 색이 바래고 늘어진 옷은 당신을 무기력하고 피곤해 보이게 만들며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을 돌보지 않는 인상, 신뢰감이 떨어지는 이미지로 이어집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정일호 씨는 어느 날 딸의 결혼, 상견례를 위해 처음으로 예비 사돈을 만나는 날 가장 편한 니트를 입고 나갔습니다. 색은 바랬고 어깨선은 흘러내렸고 옷자락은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딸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빠, 다음에 중요한 자리엔 다른 옷 입고 가주면 안 돼? 그 말은 단순한 패션 지적이 아니라 부모의 존재감을 더 멋지게 보여주고 싶다는 딸의 바람이었습니다. 그 순간 정일호 씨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어떤 옷을 입는지는 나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내 가족의 자부심이기도 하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옷차림은 당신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당신을 기억하는 누군가의 눈에도 그 모습이 오래 남게 되니까요. 편하다는 이유로 고집하던 그 옷, 이제는 보내줄 때입니다. 그 옷이 이미 당신의 자신감을 갉아먹고 있다면, 그 옷이 당신의 운을 눌러앉고 있다면 미련 없이 정리하는 것이 새로운 기운을 부르는 시작입니다. 옷의 수명은 옷감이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로 결정됩니다. 여러분의 옷장은 지금 어떤 기운으로 채워져 있나요? 삼. 포인트 없는 차림, 허전한 손목과 목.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액세서리는 젊은 사람들의 전유물이야. 나이 들어 그런 걸 굳이 해야 하나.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허전한 손목과 목을 그냥 두면 안 되는 이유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외형적인 꾸밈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의 기운과 시선의 흐름, 그리고 첫인상을 구성하는 디테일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당신 앞에 섰을 때 시선은 어디로 먼저 향할까요? 바로 얼굴, 목선, 손의 움직임입니다. 이 세 곳에는 그 사람의 감정과 습관, 교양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손목과 목이 너무 휑하다면 그 사람은 말 그대로 기운이 비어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단정한 셔츠를 입었더라도 손목에 시계 하나 없이 허전하고 목선이 텅 빈 상태라면 그 모습은 어디 하나 중심 없이 흘러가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옷차림입니다. 포인트 없는 차림, 허전한 손목과 목, 기운이 흐트러진 차림입니다. 왜 손목과 목에 포인트가 있어야 할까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움직임은 줄어들고 존재감도 눈에 덜 띄게 됩니다. 그러나 손목과 목에 하나의 중심을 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기운은 살아납니다. 시선은 그 사람을 인식하고 신뢰는 더 단단해집니다. 목걸이나 반지, 손목시계 하나는 내가 나를 신경 쓰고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이것은 곧 신뢰입니다. 누군가 나 자신을 잘 관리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약속도 책임도 생활도 깔끔하리란 믿음을 줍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도 작은 디테일을 잘 살리는 것이 가장 큰 세련미입니다. 단, 아무 장신구나 해서는 안 됩니다. 종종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검은색 고무줄 팔찌, 쇠사슬 느낌의 목걸이, 장식이 무거운 반지나 이름 모를 액세서리 이런 것들은 오히려 운을 막고 인상을 무겁게 합니다. 풍수와 에너지 관점에서도 검은색 줄, 철제 목걸이는 몸의 기를 가로막는 구조로 해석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값비싼 보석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의미와 균형입니다. 심플한 금빛 시계 하나, 얇은 은목걸이, 작은 진주 귀걸이 하나만으로도 그 사람의 태도는 단번에 달라집니다. 디테일은 자신감입니다. 정일호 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손목에 시계 하나 찼을 뿐인데 왠지 어깨가 펴지더군요. 사람 앞에 설 때마다 내가 내 자신을 책임지는 기분이었어요. 이처럼 디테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자세, 말투, 표정까지도 바꿉니다. 그렇기에 목이 허전하면 말이 흐려지고 손목이 비어 있으면 태도가 가벼워 보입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 내 손목은, 내 목선은 무엇으로 나를 이야기하고 있는가? 당신의 디테일은 당신의 품격입니다. 사. 검은색 위주의 옷차림. 검은색 옷, 많은 분들이 즐겨 입습니다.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몸매도 날씬해 보이고 무엇보다 때가 잘 안 타죠. 그래서인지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옷장 한 켠은 거의 검정색 일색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검은색 옷을 입으면 기분이 무겁고 쓸쓸해질 때 있지 않으셨나요? 네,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검은색은 단지 색이 아니라 감정과 기운을 지배하는 파장을 갖고 있습니다. 검정은 끝, 정지, 침묵의 색입니다. 색채 심리학에서는 검은색은 휴식, 차단, 절제, 그리고 종료를 상징합니다. 슬픔과 애도를 표현할 때도 검은색을 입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즉, 검은색은 에너지의 흐름을 멈추게 하는 성질이 있다는 뜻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검은색 옷을 주로 입는 사람일수록 우울감, 고립감, 정서적 둔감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 검은색 옷을 자주 입는 사람은 자신감 부족, 대인 회피 경향도 함께 높아졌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물론 검은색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색이 가진 힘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검은색 옷은 반드시 밝은 색과 함께 입으십시오. 검은색은 단독으로 입으면 기운이 무겁고 정서적으로도 침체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검은색 옷을 입을 땐 반드시 안쪽 또는 액세서리로 밝은 색상을 조합하라. 예를 들어 검정 코트를 입었다면 안에 흰 셔츠, 밝은 회색 니트, 크림색 목도리를 더해 중화를 시켜줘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스타일링의 문제가 아니라 기운의 균형을 맞추는 일입니다. 검은색이 내리는 어둠을 밝은 색이 덜어주는 원리죠. 검은색 옷만 입고 다니야 보면 자신도 모르게 생기 없는 얼굴, 무거운 말투, 닫힌 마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노년에는 이런 인상이 더욱 고착되기 쉽기 때문에 색의 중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검은색 옷의 분위기를 살리는 센스 있는 디테일. 검은색을 입을 땐 밝은 톤의 스카프, 브로치, 주얼리, 속옷 컬러 등 작은 포인트가 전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줍니다. 정일호 씨는 예전엔 검정 니트에 검정 바지만 입고 그냥 외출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흰 셔츠 위에 검정 니트를 입고 밝은 회색 팬츠와 갈색 구두를 신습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로 표정이 부드러워졌어요. 어디 다녀오셨어요? 인상이 화사해졌네요. 라는 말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옷을 바꾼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이미지를 새로 디자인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무겁게 가라앉기 쉽습니다. 그래서 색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검은색은 조심해서 입어야 할 색입니다. 그리고 잘만 활용하면 가장 우아하고 세련된 기운을 낼 수 있는 색이기도 합니다. 그 열쇠는 바로 밝은 색과의 균형, 그리고 당신만의 센스 있는 디테일입니다. 오. 구겨진 외투와 정장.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옷차림이 있습니다. 바로 구겨진 외투와 정장을 아무렇지 않게 입고 다니는 습관입니다. 이것만큼 중년 이후의 품격과 운을 단숨에 떨어뜨리는 치명적인 실수가 또 있을까요? 왜냐하면 정장은 단순한 옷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태도와 마음가짐, 심지어 인생의 무게를 대변하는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정장이 구겨져 있고 주름진 채로 입혀진다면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자기 관리를 하지 않는구나. 내 앞에 있는 사람은 삶을 대하는 태도가 느슨한가 보다. 첫째, 구겨진 옷은 정성과 노력의 부재를 보여줍니다. 정장은 보통 중요한 자리나 만남을 위해 입는 옷입니다. 그런데 그 옷이 구겨져 있다면 당신은 그 자리를, 상대를, 심지어 자신을 대충 대한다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당신의 신뢰도는 자연스럽게 하락합니다. 둘째, 구겨진 옷은 당신의 에너지 흐름을 막습니다. 풍수에서는 옷의 상태도 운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구겨진 옷은 기운이 막히고 정체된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 옷을 입은 사람 또한 기운이 흐르지 않고 막힌 상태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곧 좋은 기회가 와도 붙잡지 못하고 흘려보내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건강과 마음가짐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구겨진 옷은 입는 사람의 자세와 움직임을 제한하고 자연스럽게 자신감 없는 태도와 느슨한 몸짓을 유발합니다. 이는 다시 감정과 정신 상태에 영향을 미쳐 무기력함과 소극적인 마음가짐을 키우게 됩니다. 정일호 씨도 한때는 바쁜 일상을 핑계로 입던 정장을 대충 주머니에 넣거나 구겨진 외투를 걸친 채 밖으로 나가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중요한 모임에 가기 전 거울 속 자신을 본 순간 심장이 내려앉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대충 입고 다니면 누가 나를 존중하겠나? 그 이후로 그는 달라졌습니다. 정장을 입을 때마다 다림질을 꼼꼼히 하고 외투도 깨끗이 관리하며 옷걸이에 걸어 보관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고 그 자신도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가짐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중년 이후의 정장은 품격과 책임감의 상징입니다. 그 옷을 어떻게 관리하고 입느냐에 따라 당신이 세상에 내놓는 메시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구겨진 정장을 그냥 입고 나가는 습관, 이제는 반드시 버리시길 바랍니다. 작은 노력 하나가 당신의 운을 다시 흐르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선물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외투와 정장은 그저 입는 옷이 아닙니다. 당신의 인생과 마음가짐이 담긴 태도입니다. 정성 들여 다림질하고 관리하며 마음까지 다잡아야 비로소 품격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옷걸이에서 꺼낼 때마다 옷의 상태를 한 번 더 점검하세요. 구겨져 있다면 반드시 다림질을 하거나 전문 세탁소에 맡기세요. 이 작은 변화가 당신의 하루 그리고 인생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출발점입니다. 외모 관리가 중요한 네 가지 이유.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몸과 마음 모두 조금씩 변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감정의 변화가 크게 다가오는데요. 외모 관리는 단순한 거치장이 아닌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첫 번째로 감정의 노화 예방입니다. 외모 관리는 우리의 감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거울 속 내 모습에 신경을 쓰고 단정하게 꾸미는 습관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키웁니다. 이 작은 자기애가 쌓여서 우울감이나 무기력 같은 감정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외모를 가꾸는 사람들은 감정적으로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건강 유지와 연결입니다. 외모를 꾸미는 습관 자체가 활동량을 늘리는 동기가 됩니다. 새로운 옷을 입거나 스타일을 바꿔보려면 거울 앞에서 자세를 바로잡고 때론 운동을 병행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죠. 그 과정이 자연스럽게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이어집니다. 활동량이 늘어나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정신적인 활력도 함께 살아납니다. 세 번째는 정신을 다잡는 힘입니다. 외모 관리는 곧 자기 절제와 루틴의 상징입니다. 규칙적으로 옷을 다리고 몸을 가꾸며 약속된 시간을 지키는 습관은 삶의 전반적인 질서를 잡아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이런 정신적 자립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밑거름이 됩니다. 네 번째는 경쟁력의 유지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사회적 경쟁력이 약해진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외모는 자신감과 태도, 그리고 신뢰를 첫눈에 전달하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좋은 외모 관리 습관은 구직, 인간관계, 사회적 위치에서 당신을 돋보이게 하고 기회를 만드는 경쟁력이 됩니다. 중년 이후 멋을 살리는 세 가지 핵심 전략. 자, 그럼 구체적으로 중년 이후 어떻게 멋을 살릴 수 있을까요? 세 가지 핵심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리한 다이어트 대신 건강한 체형 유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젊어 보이려면 무조건 날씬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과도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볼품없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중년 이후에는 균형 잡힌 체형 유지가 중요합니다. 적당한 근육과 자연스러운 몸매가 더 건강하고 활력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옷으로 체형을 보정하는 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재킷, 바지, 코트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체형을 커버하고 동시에 자세를 바로잡아주는 옷을 고르세요. 특히 등을 곧게 펴고 체형을 잡아주는 디자인과 소재를 선택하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생깁니다. 옷이 몸을 지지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셋째, 심플하지만 포인트 있는 코디입니다. 중년의 멋은 과함보다 절제와 섬세함에서 나옵니다. 단조로운 옷차림 속에서도 작은 액세서리, 세련된 색상 배합, 고급스러운 소재 하나가 전체 스타일을 살려줍니다. 심플하지만 확실한 포인트로 주변 시선을 사로잡으세요. 나를 빛내는 용기, 지금부터 시작하는 변화. 여러분, 품격은 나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가꾸는 태도에서 만들어집니다. 젊은 시절의 외모를 아쉬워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 나를 빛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외모 관리는 가장 쉽고 강력한 자기관리 습관입니다. 옷차림부터 마음가짐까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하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기운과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왜 나이 들수록 외모에 더 신경 써야 하는지, 그리고 멋을 살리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부터 내일의 자신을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멋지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는 유익한 콘텐츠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